오늘은 홍게를 엎어찌고 눕혀찌고 세워찌면 맛이 어떻게 변하나, 내장이 어, 내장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게를 눕혀서 찌고 세워서 찌고 한번 다양한 방법으로 홍게를 한번 쪄보려고, 그렇게 쪘을 때 어떤, 어떤 내장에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한번 실험적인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집 홍게는 먼바다 홍게로서 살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살아있는 홍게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한번 아무거나 세 마리 삶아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알통이 살이 꽉 찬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는 어, 엎어보고 이거를 빼주고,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세워 쪄 보겠습니다. 과연 내장이 어떤 게 더 어, 보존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건이 됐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찐 거. 우선 살수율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살수율은 제가 확인해 드릴게. 여기 몸통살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보이시나요? 몸통살이 다 차 있어. 몸통살이 이렇게 꽉 차 있는 거는 무조건 살은 꽉 차 있어요. 이 야들은 다리살이 꽉 차고 몸통살이 차거든요. 다리살이 없으면 몸통살도 없습니다. 그리고 죽은 지 오래된 것들은 내장이 부패되면서 몸통살도 같이 부패가 되거든요. 근데 방금 살아있는 걸 방금 찌게 되면은 내장도 살아있고 몸통도 살아있어요. 이건 어쨌든 이렇게 찐 거니까 내장이 얼마나 있나 확인해 볼게요. 어쨌든 살수율을 한번 확인해 가면서, 자, 살은 그냥 꽉 차 있습니다. 항상 꽉 차 있는 홍게만을 팔고 있어요. 내장 한번 확인해 보죠. 홍게 드실 때는, 아, 삼겹살 구울 때도 잘 구워야 맛있잖아요. 소고기를 구울 때도 잘 구워야 맛있습니다. 홍게도 이게 잘라 드셔야 어, 그 홍게가 살이 많구나, 좋은 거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귀찮더라도 잘라 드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내장 한번 봅시다. 내장이 얼마큼 살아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까면 내장이, 이거는 예, 배가 땅으로 해서 쪘고요. 물은 다 빠졌네. 안에 짠물들은 다 빠졌어요. 야, 이것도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 예, 요거는 예, 배가 땅으로 해서 찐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세, 이렇게 세워놓고 찐 거거든요. 사십오 도 눕혀서 찐 거예요. 이것도 살수책 한번 하고, 예, 살수율 좋고, 어, 세워 찌니까 물은 다 빠졌어요. 이것도 눕혀 찌니까 물은 다 빠진 거. 이거, 이거는 어, 배가 땅으로 가게 해서 찐 거고, 이거는 사십오 도 눕혀서 찐 거고, 자, 이거는 배가 하늘로 가게 해서 찐 거예요. 요것도 한번 봅시다요. 요것도 살수율을 우선 한번 확인하고, 이 살은 그냥 아주 꽉 차 있네요. 자, 이것도 한번 내장 확인해 볼게요. 자, 이게 이제 배가 하늘로 가게 해서 찌게 되면은 부글부글부글 끓으면서 이것도 입으로, 입으로 이렇게 넘쳐 흘러요. 그다음에 물이 빠지고 물 빠지고 남아있는 물이 남아있는 건데, 자, 내장만 남아있네. 순수 내장만 남아있고, 물, 이건 물도 같이 남아있어요. 대부분 이렇게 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물이 있는데, 이 물이 어, 살아있는 걸 찌면은 안 짜요. 한 숟가락 나오네. 이거 새우 찐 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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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십오 도로 눕혀 찐 거, 이렇게. 자, 이거는 배가 땅으로 가, 가게 해서 찐 거. 내장은 잘 붙어 있네. 그래도 한 숟가락씩 나오네. 그리고 이거는 이 물, 이렇게. 이것도 내장은 한 숟가락 나오는데, 물이 좀 있는데, 이게, 아, <clears throat> 물이 다 빠지고 내장만 남네요. 이야, 이거 네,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는데요. 이건 물이 좀 남아있어요. 근데 이게 배송 가다 보면 이 물이 변질될 수도 있을란가? 아, 이렇게 다르구나. 아, 이런 다른 차이점을 발견했는데 이거를 음, 어떤 게 더 좋은지 더 생각해, 생각해보고, 예, 찌는 방식을 좀 바꿔보던가 하겠습니다. 어이씨, 살이 꽉 찬 거는 잘 안 나와요. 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는데요. 이거 손질하는 법 한 번만 알려드릴게요. 왜냐면은 횟집에 드셔도 되지만 집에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홍게는. 근데 이거를 그냥 한 번만 깨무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제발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반 잘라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 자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반 자를 거예요. 그냥 마디로 넣어서 자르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잘라 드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뿌대 먹지 말고. 그래야 지금이 편해. 자, 이렇게 짠. 원래 옛날, 옛날 같은데 이러면은 한번 깨물고 먹, 말았죠. 원래 이러고 이제 칵 깨물었죠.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손질해서 드셔. <clears throat> 좀 편해요. <clears throat> 뭐 개포크가 없으면 뒤로 <clears throat> 숟가락 뒤로 파먹으면 돼요. 아우, 그러니까 이렇게 야무지게 먹어야지. 저는 참고로 다리살보다 이게 더 맛있어. 몸통살이 더 맛있거든. 그리고 최고 맛있는 앞다리살. <laughs> 아, 이 정도면 뭐 살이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죠. 박달 홍게, 박달대게, 박달이 붙는 이유는 모르시죠? 대한민국 홍, 게들은, 대한민국 게들은 어, 살수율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가 평균인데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급들은 박달이라는 칭호가 붙습니다. 박달은 황제라는 뜻이야, 한마디로.
아우, 맛있어. 찌는 방법은 우리 가게 감자수산에서는 방법을 좀 바꾸더라도 더 맛있는 방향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추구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홍게, 짜지 않은 홍게, 달달한 홍게를 맛보여드릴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자수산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박달 홍게는요, 자 봐요. 박달 홍게, 살이 꽉 찬 구십 퍼센트 이상급들은 러시아 대게 먹듯이 잘라 먹어야 돼. 절대 안, 안, 안 빨려요. 이게 간혹가다 손님들이 이게 안 나온다고, 이거 냉동해서 뭐 재작업해서 아니, 아니냐 막 이런 말씀 하시는데, 살이 꽉 차 있으면 안 올라와. 살과 껍질이 꽉 물려 있는데 이게 어떻게 나오겠어요? 예, 잘라 드셔야 돼. 러시아 대게처럼. 자, 집게발로 먹든가, 예, 숟가락 뒤로 먹든가, 개포크로 먹든가. 만약에 이것도 없다, 원시적인 방향은 이런 개포크, 어, 집게발 쭉 밀면 돼요. 이렇게 쭉 밀면 나와.